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이십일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지역은 아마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바로 경기도 광주시 중대동이라는 지역입니다. 오늘은 이 중대동이라는 지역에 지어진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려 볼까 하고요. 단독주택 주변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만 잠시 소개해드린 후에 주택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가까운 거리에 공원이 있습니다. 중대 물빛공원이라는 곳이고요. 아이들이랑 함께 오기도 좋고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하기도 좋은 공원이라 꽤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곳입니다. 제가 예전에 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공원이 워낙 깨끗하기도 하고 이번 단독주택에서 차로 사 분 정도면 이동하실 수 있어서 공원이 가깝게 있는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중대 물빛공원에 검색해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매역 한정거장, 판교역 두정거장으로 이동하실 수 있는 삼동역이 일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중대동이라는 지역이 성남 모란역 구 점 오 킬로미터로 꽤 가까운 편이라 송파나 분당 방면으로 이동하시기도 좋은 단독주택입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단독주택을 조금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의 단독주택이 언덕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중대동이라는 지역은 언덕이 거의 없는 지역이라 주택으로 진입하는 초입도로부터 주택에 도착하는 순간까지 언덕은 거의 없었고요. 제가 도보로 이동도 해보고 차로도 이동해봤지만 도로도 좁은 편이 아니라서 주택으로 이동하는 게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중대동에서 자리 잡고 있는 이 마을이 워낙 작은 마을이라 큰 마트 같은 건 없었지만 중간중간 편의점 정도는 많이 보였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차량 오 분 거리의 삼동역 주변으로 편의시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마트나 병원 등 간단한 편의시설은 삼동역 주변을 이용하셔야 하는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 단지는 지상주차 타입 다섯 세대랑 벙커주차 타입 세 세대 총 여덟 세대가 자리 잡고 있고요. 오늘은 그 중에 벙커주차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지 내 도로가 넓어서 차를 돌리거나 주차를 하시기 너무 좋았고요. 특히 벙커 주차장 이외에 이면 주차도 가능한 넓은 도로라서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 주차도 걱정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벙커 주차장 세대는 왼쪽 끝에 한 세대, 중간에 한 세대, 이렇게 두 세대가 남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중앙에 있는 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벙커 주차장 내부에 현관이 있어서 주차를 하시고 바로 실내 출입도 가능하지만 오른쪽에 지금 보이는 이 대문을 통해서 실내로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이동하고 있는 외부 공간은 벙커 주차장을 먼저 소개해드린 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오버헤드 도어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는 두 대를 여유 있게 하실 수 있는 면적입니다. 전기 콘센트랑 수도가 있는 주차장이라 실내 세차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주차장에도 현관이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시고 눈비 걱정 없이 실내 출입도 가능하겠습니다. 주차장의 현관은 계단실을 통해서 실내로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계단실 밑에 공간을 활용해서 신발장을 설치했습니다. 일 층은 주차장과 연결되는 계단이랑 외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는 현관이 함께 있습니다. 일 층의 현관엔 강화유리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두 칸과 네 칸을 분리해서 총 여섯 칸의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현관에는 정원이 함께 있고요. 텃밭이나 화단을 꾸밀 수 있는 공간도 함께 있는 정원입니다. 그리고 넓은 정원은 아니지만 잔디 공간도 있고요. 외부 수전이나 콘센트도 있어서 정원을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이 시원하게 개방되어 있고요. 창이 많은 거실이라 답답함이 없었습니다. 거실창 앞으로 주택이 가깝게 있거나 높은 건물이 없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았고요. 메인 거실창뿐만 아니라 옆쪽으로 전창도 많이 시공돼 있어서 채광도 너무 좋았던 거실이었습니다. 거실 전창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고요. 테라스 옆은 작은 정원도 함께 있습니다. 대형 테라스 공간은 아니지만 쓸모없을 정도로 작은 공간은 절대 아니고요. 수도와 전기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원을 관리하고 물청소도 하실 수 있는 정원 테라스입니다. 주방 바로 앞쪽으로 식탁을 두실 수 있고요. 육 인용 식탁을 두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의 여유가 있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조리 공간이 포함되어 있는 십일자 주방이고요. 지금은 설치가 안 돼 있지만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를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곳은 김치냉장고가 설치되는 곳이고요. 주방 옆 공간엔 냉장고랑 냉동고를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빌트인 해드릴 예정이고요. 문은 가구장과 맞춤으로 깔끔하게 설치해 드립니다. 앞뒤로 수납이 가능한 아일랜드 조리 공간은 인조 대리석 상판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후드가 거실 방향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은 밥솥장과 광파오븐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광파오븐은 입주하시기 전에 미리 옵션으로 설치해드릴 예정입니다. 싱크대가 설치된 공간은 정원이 보여지는 곳에 환기창을 설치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을 넉넉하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와 가까운 곳에 식기세척기도 설치해드릴 예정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을 넓게 잡았고요. 보조주방까지 시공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으로 공간에 여유가 있어서 추가 수납장을 설치하셔도 좋겠고요. 이 층에 세탁실이 있기는 하지만 일 층으로 세탁실을 하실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입니다. 일 층 현관에 가까운 곳으로 게스트 화장실이 있고요. 비데 일체형 변기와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 치고 면적은 넓은 편입니다. 일 층 현관과 가까운 곳으로 침실이 있고요. 대부분 일 층의 침실은 작아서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주택의 침실은 메인 침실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넓은 면적입니다. 창도 크게 들어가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일 층 침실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나 난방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안쪽으로 이렇게 깊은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런 공간에 붙박이장이랑 화장대를 설치하시면 침실을 보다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침실 안쪽으로 욕실이 있었고요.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욕실로 면적이 작지 않습니다. 이번 주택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 층에도 이런 공간이 있다는 점이고요. 일 층의 면적을 그대로 살린 공간이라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조 주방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이 층 거실이 워낙 넓은 공간이라 시스템 에어컨은 양방향으로 설치했습니다. 이 층에도 창을 크게 시공해서 채광이 너무 좋았고요. 보조 주방 옆으로 이런 테라스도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그리 넓은 공간은 아니고요. 잠시 바람을 쐬는 베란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거실 옆은 두 개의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은 작지만 잔짐을 보관하는 창고가 있고 오른쪽은 애벌 빨래도 가능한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기는 일 층과 이 층 모두 배치하실 수 있고요. 생활하시기 편한 쪽으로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은 넓은 욕실을 중심으로 침실 두 곳이 분리되어 있고요. 침실은 나무가 보여지는 넓은 면적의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요. 침실에 창이 크게 시공돼 있어서 환기도 잘 되는 공간입니다. 침실 중앙에 공용 욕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비데 일체형 변기와 세면대 공간을 시작으로 샤워실과 욕조 공간까지 분리되어 있고요. 분리되어 있는 공간 공간마다 여유가 있어서 욕실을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층에 또 하나의 침실도 면적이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전창까지 크게 시공돼 있어서 답답하지도 않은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번 주택은 마지막 삼 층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삼 층은 넓은 다락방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시면 다락방이 상당히 낮아 보이지만 제가 직접 서 있어 보니까 층고가 꽤 높아서 이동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고요. 층고가 낮아서 사용하기 어려운 공간은 입주 후에 수납장을 설치해서 잔짐을 보관하기도 좋은 다락입니다. 그리고 낮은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서 멀티룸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다락방이 될 것 같습니다. 삼 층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다는 점이고요. 면적도 면적이지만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와 전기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테라스를 이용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